아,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 어디 왔지? 충북과학고 1, 2, 3 과학고 소리 질러!
I could go somewhere, maybe anywhere. 내 직감은 늘 맞으니까 just feel it. 손끝에 나비, that's my living ring. 내 걱정도 난 나답게 더 빛나죠. Feel the breeze, 나만 들리는 소리. I can't do myself that. I do me, I do my right. 그냥 I do me, I do my way. 다른 그림들은 upside down. 결국 내가 가는 길이야.
가위바위보!
My chicken just 달릴 거야 멋대로. Still pink and 넓은 날개를 달고 이거야 돼. 거길 가야 돼. 상관없죠. 난 내가 될 거예요. 무당벌레. There's no piercing. I'm screaming yeah. 난 나답게 도전해요. Feel the breeze, 들리는 소리. I can't do myself that. I do me, I do me right. 그냥 I do me, I do my way. 다른 그림들은 upside down. 결국 내가 가는 길이야.
가위바위보!
My chicken just 달릴 거야 멋대로. Still thinking 높은 날개를 달고 창문을 건너 달빛 보면 Maybe I'm gonna I Maybe 내 꿈을 힘들 때가 내 상상보다 더 큰 나였어. 겁 없는 my face, no need to chase. Sent to whispering, I do me, I do it my way. I do me, I do me right. 그냥 I do me, I do my way. 다른 그림들은 upside down. 결국 내가 가는 길이야. 난 눈치 what you can just 달릴 거야 멋대로. 비행기 높은 날개를 달고 I run into you.
네, 저희 그럼 바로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에스투잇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투잇입니다.
네, 아직까지 저희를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테니 우리 멤버들 한 명씩 인사부터 해볼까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투잇의 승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에스투잇의 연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에스투잇의 윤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S2잇의 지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2잇의 효빈입니다.
자, 멤버들, 저희가 오늘은 고등학교 축제를 오게 되었는데요. 첫 축제인 만큼 너무너무 기대하면서 오게 되었는데 또 첫 축제가 충북산업과학고등학교라서 저희도 너무너무 기대를 하면서 왔는데요. 또 우리 멤버들 중에서 고등학교 멤버가 있죠. 뭐 이따가 한번 퀴즈 맞히기가 있을 건데 그때 여러분이 한번 맞춰보시고 바로 다음 이어가 볼까요?
네.
저희 멤버들이 또 처음으로 이런 충북에 오게 되었는데 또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 또 오늘 많은 박수와 또 환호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준비한 다음 곡은 뭐죠, 언니들?
네, 저희가 준비한 다음 곡은 아이브 선배님의 XOXG라는 곡인데요.
여러분, XOXG 아시나요? 다 같이 따라 부르면서 즐겨주세요.
가봅시다. Let's go!
두 눈 꼭 감아볼래? 어떤 판타지를 상상하든 내가 다 이뤄줄게. 너는 그냥 꿈만 꾸면 돼. 점점 커지는 silence. You know it. 아득히 너를 이끈 소리. 원하면 끄덕여봐. 너는 깨어날 수 없을걸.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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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mme all that. 너의 모든 것을 원해 and some more. Give me the S, give me the O, give me the L-O-V-E.
I want, want, want it all. I want, want, want it all. Give me the max, give me the top, give me the good energy. 모조리 다 I want it all. I want, want, want it all. Hey, XOXZ. Play. 더 못하게 더 착하게 더는 노래 따라와 날 찾아내봐. Girls like this 너는 없지. Watch out 괜히 다치지. 너는 깨어날 수 없을걸. 깨어나지 마. 순진한 건 됐으니 yeah. Give me, give me, give me, give me all that. 너의 모든 것을 원해. And so Give me the X, give me the O, give me the L-O-V-E.
Let's go!
너라면 다 I want it all. I want, want, want it all. I want, want, want it all. Give me the max, give me the top, give me the good energy. 모조리 다 I want it all. I want, want, want it all. Hey, XOXZ. Red lights, stop signs, 넌 어때 날 믿니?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Red lights, stop signs, 난 너의 모든 걸. 꿈을 깨나라도 가져야겠어. Give me the X, give me the O, give me the L-O-V. 너라면 다 I want it all. I want, want, want it all. I want, want, want it all. Give me the max, give me the top, give me the good energy. 모조리 다 I want it all. I want, want, want it all. Hey, XOXZ.
네, 이렇게 첫 곡과는 또 반전된 그런 노래를 준비를 하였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그래서 다음 곡이 뭐죠, 멤버들?
잠시만요. 일단은 퀴즈를 하나 내고 시작해야 될 건데 지금 여러분들 잘 보고 계시죠? 그래야 더 있어. 그치? 아, 알잖아. 친구들 알잖아요. 그쵸? 더 있었으면 좋겠죠? 이래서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여기 멤버 중에서는 여러분과 같은 고등학생이 있습니다. 그것도 1학년. 네. 왜 놀래요? 네. 자, 멤버의 이름을 불러드릴게요. 네. 윤선, 지우, 연수, 승비, 네, 효빈. 이렇게 5명의 멤버입니다. 네, 왜요? 여기에서 <laughs> 끝까지 고등학교 1학년의 멤버 누구일까요? 네! 누구? 승비 어디 계시죠? 얼굴 정확히 하세요. 손 들어보세요. 네.
어디? 맨 왼쪽? 이름을 얘기해야죠. 효빈? 효빈 어디 있어요? 정답이에요. 뭘 들을 거냐면은 무대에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네. 올라오세요. 네. 올라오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맞춘 친구에게는 이게 선물 드립니다. 이렇게 직접 주세요. 직접. 직접. 그리고 일로 와요. 가운데. 가운데. 네. 사진 촬영 가겠습니다. 사진 촬영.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네, 됐어요. 네, 들어가야지. 들어가요. 자, 지금 우리 멤버들께서 우리 충북산업과학고등학교 이렇게 초청받으셔서 오셨는데 분위기와 또 해줄 수 있는 말을 또 한 말씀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윤선 씨부터 할까요? 윤선 씨부터?
네.
네. 잠시만요. 친구들 박수 세 번 시작! 집중.
충북산업과학고 친구들 혹시 우리 고3 친구들 있나요? 이제 곧 수능이니까 수능 화이팅 하시고 성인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 전까지 친구들과 좋은 추억 많이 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지우 씨. 지우 씨. 네.
오늘 이렇게 고등학교로 처음 오게 되었는데 이렇게 호응도 잘해주시고 많은 관심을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연수 씨.
네, 오늘 충북과학고에 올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수능 화이팅 하세요.
같은 고딩 효빈 씨.
네, 이렇게 제가 고등학생으로서 또 고등학교에 오니까 감회가 되게 새로운데요. 3학년인 수능 앞두고 있는 언니 오빠들 화이팅 하시고 또 1, 2학년 언니 오빠들 또 항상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승비 씨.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투잇의 승비입니다. 여러분, 언니 오빠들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부터 이렇게 일찍 일어나셔서 학교 가시고 하느라 힘드실 텐데 매일 화이팅 하시고 수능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제가 소개할 때 앞에 다 봤는데 아직 모자라. 네. 네, 여러 학교 그 다음에 대학교 축제 봤는데 분위기가 이래도 되겠어요? 안 되죠? 네, 뒤에 앞에 있는 친구들은 이미 뭐 다 준비가 돼 있는 것 같아요. 뒤에 있는 친구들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친구 3학년이죠? 2학년이에요. 네, 실세구나. <laughs> 좋습니다. 이어서 계속 할 건데 제가 중간중간 봐서 잘하는 친구에 또 선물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 응원할 준비 됐나요? 즐겨줄 준비 됐나요? 그럼 자, 박수 함께 가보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저희 세 번째 곡은 Hot Sauce라는 곡인데요. 후렴곡마다 hot sauce, hot sauce 많이 나오니까 다들 신나게 따라 불러주세요. 오케이, let's go!
Fire, go higher, wherever we are. Baby monster girls got that ooh, ooh, ah. Hot sauce, hot sauce. Everybody wants some, but can't handle what I brought 'em. I'm like hot sauce, hot sauce. Everybody wants some, but can't handle what I brought 'em. I don't think you're ready, feeling deadly tonight. BABYMON about to blow your mind. We are about to leave you breathless. Call the doctors, paramedics, 'cause the stage on fire. I'm not talking pyrotechnics. Got the chili pepper, jalapeno, too addictive, red hot Cheetos. Make me move it like wasabi. Baby monster, bring the party. Step to the beat, get ready to eat. You know we bring the flavor. Turn up the heat, they calling us, we calling monster behavior. Hot sauce, hot sauce. Everybody wants some, but can't handle what I brought 'em. I'm like hot, hot sauce, hot, hot sauce. Everybody wants some, but can't handle what I brought 'em. I'm a little bit of everything, whole lot of energy. 100 miles an hour, you will never get ahead of me. Thinking it eliminate, thinking it a remedy. Ask me how I do it, it's a secret recipe. But you never ever put a vibe like this. Care what I never fucking vibe like this. Pink on a pepper, I'm sorry the pot. Get what I get, 'cause I got what I got. We'll do this all night, baby, we don't get tired. The kind of energy that never expires. Red, yellow, green, no, you know what I mean, yeah. About to set it on fire. Let's go. Hot sauce, hot sauce. Everybody wants some, but can't handle what I brought 'em. I'm like hot, hot sauce, hot, hot sauce. Everybody wants some, but can't handle what I brought 'em. Fire, go higher, wherever we are. Baby monster girls got that ooh, ooh, ah. Fire, go higher, wherever we are. Baby monster girls got that whoop, whoop. Hot sauce, too hot, hot, hot sauce. Yeah, baby monster got that hot sauce, too hot, hot, hot sauce. Yeah, baby monster got that.
자, 박수 보내주세요. 네.
네, 저희가 이제 마지막 곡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여러분. 마지막 곡은 누구나 다 아시는 트와이스 선배님들의 곡으로 준비를 해왔어요. 여러분 다들 그때 그 시절 맞죠? 진짜 들으시면 다 누구나 아시는 곡으로 준비했으니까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이렇게 저희 불러주셔서 충북산업과학고 관계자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1월 달에 데뷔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잊지 말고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약속! 그럼 지금까지 에스투잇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마이크 볼륨 좀 더 올려주세요.
매일같이 영화 속에서 나 책 속에서 나 드라마 속에서 사랑을 느껴. 사랑을 배워. 매일처럼 자꾸 가슴이 뛰어 두근두근거려 설레임에 부풀어 올라. 궁금해서 미칠 것만 같아. 언젠간 내게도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까. 그게 언제쯤일까. 어떤 사람일까. I wanna know. 너무 달콤하다는데 I wanna know. 하늘에 나는 것 같다는데 I wanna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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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 I wanna know. 하루 종일 웃고 있다는데 I wanna know. 세상이 다 아름답다는데 I wanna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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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언젠간 나에게도 사랑이 지금 세상 어느 곳에 살고 있는지 도대체 언제쯤 다 만나게 될런지 언제 어떻게 우리의 인연은 시작될런지 모르지만 느낌이 어쩐지 진짜 좋을 것 같아. 왠지 영화 드라마보다도 더 멋진 사랑이 올 거야. 내 예감 언제나 맞지. 어서 나타나봐. 나는 다 준비가 됐지. Ready. 어디 있을까 찾아낼 거야. 어디 있을까 보고 싶어 죽겠어. 더 이상 참을 수 없을 것만 같아. 사탕처럼 달콤하다는데 하늘에 나는 것 같다는데 I wanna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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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 하루 종일 웃고 있다는데 세상이 다 아름답다는데 I wanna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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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언젠가 나에게도 사랑이야. I wanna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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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I wanna know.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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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Come on, be my love, come on, be my love, bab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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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Come on, be my love, come on, be my love, baby. 뭐가 있었어? 맛보는 고민해. 나이가 진짜 잘하는 짓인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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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뭐 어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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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미쳤어. 해. 무작정 인사할까? 괜찮아 반응이야. 족칠 주고 도망칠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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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어떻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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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지금이야. 눈이 마주치고 있잖아. Love is timing. 놓치면 후회할지 몰라. Love is coming, coming. 좀만 더 용기를 내. 더는 망설이지 마. 이상하게 생각해도 어쩔 수 없어 반했으니까. You my shake it, shake it. 놓치기 싫어. You my shake it, shake it. 바보처럼 안 기다려. 내가 말할래 좋아한다고. 네가 맘에 든다고 하루 종일 보고 싶다고 사랑한다고 말해버린다고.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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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ou're mine, you're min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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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좋아한다고 말할래. 반했으니까.
충북산업과학고 안녕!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